두산으로서는아쉬운 결정이었을까? 이승엽 두산 감독이 강우콜드 선언에 항의했지만 결론은 바뀌지 않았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항의였지만 내리는 비의 양이 많았다. 29일 잠실구장에서 열린 두산과 SSG의 주말 3연전 두 번째 경기는 SSG의 6대0, 7회 강우콜드승으로 끝났다. 이날 전국적으로 장맛비가 예보된 가운데 이미 남부지방인 광주 창원 사직 경기는 비로 일찌감치 취소돼 30일 더블헤더로 재편성된 상황이었다. 수원 삼성 KT전, 그리고 잠실 SSG 두산전만 예정대로 정시에 개시됐다. SSG는 1회 최정의 홈런, 2회 최지훈의 투런 홈런과 고명준의 연속 타자 홈런, 3회 박성한의 희생플라이, 4회 하재훈의 희생플라이로 차곡차곡 점수를 모아 6대 0까지 앞서 나갔다. 반면 두산은 1회부터 3회까지 찾아온 기회를 번번이 놓치며 어려운 경기를 했다. 이미 오후 7시부터는 비가 거세질 것이라는 예보가 있었고 잠실구장은 오후 6시가 넘어가자 비가 조금씩 오기 시작했다. 그리고 SSG가 6대 0으로 앞선 7회 빗줄기가 거세졌다. 오후 6시 58분 심판진은 경기 진행이 어렵다는 판단하에 경기 중단을 선언하고 기상 상황을 지켜보기로 했다. 30분 정도가 지난 뒤 심판진은 그라운드에 나와 콜드게임을 선언했다. 밤늦게까지 계속 비 예보가 있는 상황이었고 이미 그라운드가 많이 젖은 상태이기도 했다. 그런데 여기서 이승엽 두산 감독이 이해할 수 없다는 듯 곧바로 심판진의 항의를 이어갔다. 이 감독은 직접 더그아웃 밖으로 나가 내리는 비의 양을 체크하면서 경기 진행이 가능하지 않겠느냐는 의사를 드러냈다. 두산으로서는 7회 말 공격이 남아있는 상태고 비의 양을 고려했을 때 조금 더 기다려도 되지 않느냐는 논리를 폈다. 일단 SSG가 7회 초 공격을 했기 때문에 두산도 한 이닝 더 공격을 주장하는 건 무리가 아니었다. 이승엽 감독도 충분히 항의를 할 수 있는 여지는 있었던 것이다. 반면 심판진은 향후 예보를 설명하며 더 이상 경기 진행이 어렵다는 설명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이미 콜드게임 선언은 난 상태였고 3루 더그아웃의 SSG 선수들은 그라운드로 나와 팬들에게 인사를 하고 철수를 시작했다. 이 감독과 두산 관계자들은 심판진의 설명을 들으며 서로의 주장을 주고받았으나 이미 내려진 결정이었다. 3분 정도 설명을 들은 두산도 선수단이 그라운드로 나와 팬들에게 인사를 했다. 콜드게임 선언 이후에도 비는 꽤 거세게 내렸고 예보를 고려하면 심판진의 결정을 나무랄 것은 아니었다. 다만 두산도 공격이 3이닝이나 남아있었고 6점의 점수차는 누가 봐도 극복하지 못할 정도의 큰 차이는 아닐 수도 있었다. 결국 두산으로서는 비가 야속한 셈이 됐다.
두 팀은 주말 3연전 1승 1패를 기록한 가운데 30일 선발로는 최원준, 두산, 과 오원석, SSG를 각각 예고했다. 두산 베어스 이승엽 감독이 심판진의 강우 콜드 경기 선언에 강력 항의에 나섰다. 7회 초 수비를 소화했음에도 7회 말 공격을 끝내지 않고 경기를 마무리한 까닭이었다. 여전히 3이닝의 공격 기회가 남은 상황에서 심판진이 매끄러운 경기 진행을 하지 않았다는 게 두산의 시선이다. 두산은 6월 29일 잠실 SSG 랜더스전에서 0대6으로 7회 강우 콜드 패배를 당했다. 이날 두산은 1회 초 최정에게 선제 솔로 홈런을 맞아 끌려가기 시작했다. 그리고 2회 초 최지훈과 고명준에게도 back-to-back 홈런을 허용하면서 0대4까지 뒤처졌다. 두산 선발 투수 김동주는 계속 실점을 허용했다. 3회 초와 4회 초에도 한 점씩 내준 김동주는 힘겨운 투구를 이어갔다. 두산은 팀 타선이 득점권 기회를 무득점으로 연이어 놓치면서 어려운 흐름과 맞부딪혔다. 그리고 4회부터 잠실구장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지만 5회 말까지 진행되면서 이날 경기를 정식 성립됐다. 이날 경기는 오후 6시 58분 두산의 7회 말 공격을 앞두고 우천 중단됐다. 결국 오후 7시 38분 경기는 SSG의 우천 강우 콜드 승리로 마무리됐다. 하지만 심판진의 강우 콜드 선언 뒤 이승엽 감독이 강력하게 항의하는 장면이 중계 카메라에 잡혔다. 이 감독은 거세게 심판진에게 항의한 뒤 코치진과 함께 한동안 더그아웃에 남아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 감독은 7회 말 공격을 진행하지 않은 것에 대해 거세게 항의한 것으로 알려졌다. 두산 관계자는 첫 번째로 7회 초 수비를 진행한 상황에서 비가 그렇게 강하게 내리지 않았기에 7회 말 공격까지 마무리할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심판진이 7회 초 종료 뒤 경기를 중단했다. 그리고 경기 중단 뒤에도 빗줄기가 잠시 약해지면서 7회 말 공격을 진행할 수 있는 상황이 생겼다고 봤는데 기계적으로 30분 이상을 기다린 뒤 강우 콜드 경기를 선언했다. 이렇게 경기를 진행할 거면 애초에 7회 초를 하지 않고 중단했거나 아니면 7회 말 공격까지는 진행했어야 했다라며 목소리를 높였다. 한편 현장 심판진은 향후 비 예보와 입장 관중을 고려해 우천 강우 콜드 결정을 내렸다고 설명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날 잠실구장을 찾은 한 현장 관계자는 홈팀 감독으로서 말 공격을 진행하지 않고 끝낸 부분에 대해 충분히 항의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강우 콜드게임 패배를 당하는 상황에서 오히려 투수를 한 이닝 더 쓰고 공격 기회도 없이 끝낸 게 아닌가? 반대로 말 공격을 진행하고 패했다면 동일하게 투수 이닝을 소모하고 끝낼 수 있었다. 내일 경기까지 영향을 끼치는 요소라 감독으로서 당연히 짚고 넘어갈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고 바라봤다.
왜 경기를 재개 안 하느냐? 두산 베어스 이승엽 감독이 강우 콜드게임 선언에 강력한 항의를 했다. 두산은 29일 잠실구장에서 열린 SSG 랜더스와의 경기에서 0대6 7회 강우 콜드게임패를 당했다. 초반부터 홈런포 3방을 몰아친 SSG의 기세에 두산 선발 김동주가 눌렸다. 그렇게 두산은 끌려가며 힘든 경기를 했다. 이날은 저녁부터 장마전선 북상으로 인한 비 예보가 있었다. 실제 경기 시작 1시간여가 지난 오후 6시가 넘으면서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빗줄기가 점점 굵어지며 오후 6시 58분 중단 결정이 내려졌다. 두산이 0대6으로 밀리던 7회 말 공격 시작 직전이었다. 30분이 흘렀다. 빗줄기가 조금 가늘어졌다. 그래서 심판진은 그라운드 확인 후 10분을 더 기다렸다. 그리고 중단 40분 후 오후 7시 38분 최종 강우 콜드 결정이 내려졌다. 그러자 1루 더그아웃에 있던 이 감독이 심판진에 항의를 했다. 그라운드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데 왜 경기 재개가 되지 않느냐는 것이었다. 이 감독이 항의를 하는 타이밍에는 실제 빗줄기가 많이 가늘어졌었다. 강우 콜드 사인이 확실히 났기에 SSG 선수들은 3루 측 원정 팬들에게 인사하고 자리를 떴다. 하지만 1루 두산 선수단은 짐을 쌀 수 없었다. 이 감독과 박흥식 수석코치가 10여 분간 심판진과 얘기를 나눴다. 심판진은 그라운드 컨디션과 계속되는 강한 비 예보를 이유로 들며 이 감독을 설득했다. 결국 이 감독이 수긍했고 두산 선수들도 1루 측 홈팬들에게 인사를 했다. 그리고 거짓말같이 다시 빗줄기가 굵어졌다. 6점 차였지만 3이닝이 남은 상황에서 경기를 포기하는 건 프로가 아니다. 더군다나 7회 말 공격을 앞두고 있었다. 어찌 보면 비가 줄어든 상황에서는 이 감독이 할 수 있는 당연한 어필이었는지 모른다. 귀중한 시간을 내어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콘텐츠 제작자의 기쁨은 나의 열정을 시청자들과 공유하는 것이며 여러분의 존재는 제가 계속해서 새롭고 더 좋은 품질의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동기가 됩니다.